안녕하세요. 운이 오는 집입니다. 오늘 알려드릴 주제는 띠로 보는 인연, 개띠입니다. 개띠의 인연띠 첫 번째는 호랑이띠입니다. 개띠와 호랑이띠는 서로 안 어울릴 것 같지만 대화를 해보면 잘 통한다라고 느끼는 관계이고 정신적, 물질적으로 서로 도움이 되며 어렵고 힘든 일도 같이 극복할 수 있는 관계입니다. 두 번째는 말띠입니다. 개띠와 말띠는 친밀하고 좋은 관계가 되어 개띠의 민감함을 말띠가 잘 받아주며 서로 같이 있을 때 하는 일마다 행복과 성공이 따라오는 아주 좋은 관계입니다. 세 번째는 토끼띠입니다. 개띠와 토끼띠는 서로 금방 친해지고 서로 깊은 신뢰를 가지게 되며 서로 존중해서 큰 다툼이 일어나지 않는 관계입니다. 이렇게 잘 맞는 인연띠가 있는가 하면 안 맞는 상극띠도 있습니다. 상극띠 첫 번째는 용띠입니다. 개띠랑 용띠는 서로 상충의 관계이고 상충이란 서로 충돌한다는 의미인데 사사건건 부딪히고 다툼을 하게 되는 띠입니다. 두 번째는 뱀띠입니다. 개띠랑 뱀띠는 원진의 관계이고 원진은 서로 미워하는 관계를 뜻합니다. 쉽게 말해 안 보면 보고 싶고 막상 보면 짜증나는 애증관계라고 보면 됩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 양띠입니다. 개띠랑 양띠는 형살의 관계이고 형살은 서로 상처 주는 관계를 뜻해 지내다 보면 서로 본의 아니게 상처를 줄 수 있으니 어느 정도 거리를 두는 게 좋습니다. 개띠랑 다른 띠의 관계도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요. 오늘도 제 얘기가 도움이 되었거나 공감이 되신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운이 오는 집이었습니다.